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clears throat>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그 사랑하시는 제자, 어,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다시 한번 만나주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보고 이 갈릴리로 가라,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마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갈릴리로 온 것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갈릴리에 이제 왔는데 어, 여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지금 당장 또 만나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고, 어, 주님께서 다시 나타내 주시기를 좀 기다리는 그런 형국이었던 것처럼 보여요. 어, 그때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지금 갈릴리는 이제 그 열두 제자의 이제 고향과도 같은 이제 원래 삶의 터전이었잖아요. 또 베드로는 잔뼈 굵은 어부였기 때문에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라고 하는 것이 그냥 뭐 그런가 보다라고 이제 들려질 수 있습니다. 어, 뭐 지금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하염없이 좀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뭐라도 지금 어, 먹을 걸 구해 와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어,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어, 이 베드로가 지금 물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하는 이 말의 뉘앙스는 어, 좀 그것을 좀 넘어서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러니까 지금 일곱 명이 지금 모여 있는 상태에서 자기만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뭐 예수님 올 때까지 우리가 좀 그래도 뭐라도 어 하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래도 우리가 좀 먹을 걸 구해와야 되지 않겠냐. 야, 자, 우리 물고기 잡으러 가자 라고 하면 이건 어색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제 혼자 가겠다는 것이에요. 혼자 가겠다. 왜 혼자 간다고 그럴까요? 베드로가 그렇게 다른 제자들을 섬기고 또 그렇게 다른 제자들을 위하는 그런 마음뿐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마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어쩌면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기쁘고 참 반가운 일이고 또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근데 그래도 자기가 했던 그 실패과 그리고 그, 어, 그 넘어짐이 어, 정말 그 마음 가운데 이제 지워지지 않는 거죠. 어, 자신에게도 큰 상처가 이제 좀 된 것이 아니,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셨던 때, 어, 그 대제사장의 뜰에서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 그렇게 부인을 하는데, 어, 세 번씩이나 그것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나는 모르어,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제자들은 그래도 뭐 주님의 사도로서 어, 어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는 실패자고 나는 주님 볼 면목이 없어 라고 하면서 어쩌면 이제 과거로 좀 회귀하는, 그러니까 자기 원래 어부였으니까 나는 그냥 어부 수준으로만 그냥 일할래. 너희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렇게 하고 나는 나는 이렇게 그냥 서포트 <laughs> 뒤에서 그냥 할게, 이런 종류의 좀 마음이 아니었나. 나는 실패자다. 나는 이미 어 정말 자격이 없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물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제자들도 사실 주님을 다 떠나고 도망갔던 것은 매한가지니까 사실 베드로의 마음을 다 모르지 않겠죠. 그러니까 베드로, 베드로나 자기나 할 것 없이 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도 가겠다, 우리도 가겠다. 뭐 너만, 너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 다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아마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밤에 물고기를 잡, 잡은, 잡는데 어, 지금 뭐 한 마리도 지금 잡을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어, 이 잔뼈 굵은 어, 어부인데 그래도 몇 마리라도 좀 건져 올릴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아, 이렇게 잡히지 않나, 이렇게 잡히지 않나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어, 피곤한 어떤 그런 그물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어, 예수님께서 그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만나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고기가 있느냐? 어, 고기가 없지? 이렇게 물어. 고기 없지? 없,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육 절에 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래서 제자들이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니까 <coughs> 세상에 이전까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가 어, 그물 가득 이제 잡히는 거예요. 물고기가 막 그물 속으로 막 뛰어든 거 아닌가 싶은 어, 그 정도로 어, 큰 이제 물고기의 무리를 잡습니다. 아, 잡아보니까 백오십삼 마리다. 나중에 그러죠. 어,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그렇게 잡아요. 지금 이 장면이 사실 어떤 장면하고 지금 오버랩이 되는 거냐면, 누가복음 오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부르실 때에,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실 때에 그때 한 일을 그대로 이제 좀 반복하는 것과도 같아요. 그때도 이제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냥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제 그물을 씻고 있는 그런 음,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어 이제 오셔서 무리들에게 어 말씀을 증거하시는 이제 그런 장면이 <coughs> 있는데, 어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자들에게 어 이야기하잖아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아니 내가 밤새도록 수고해서 어 잡은 거 한 마리도 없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그물 씻고 있는데, 어 그런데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던지리다 하고 가서 깊은 데로 가가지고 그물을 던졌었죠. 그러니까 그때도 물고기가 어마어마하게 잡힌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비로소 깨닫고 어, 처음에 이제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니까 이제 그렇게 예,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소명을 받는 이 첫 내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딱 그 장면과도 같이 그때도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가 주님의 말씀으로 잡았는데 지금도 한 마리도 못 잡았다가 주님께서 배 오른편에 던지라 하니까 물고기가 잡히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이 제자들이 지금 말씀하신 분이 누군지를 딱 알겠는 거예요. 지금 어둑어둑하기 때문에 누군지 몰랐는데, 근데 그 말씀을 통해서 물고기를 잡는 순간 주님이시다 딱 아는 거예요. 사도 요한부터 딱 캐치가 됐어요. 주님이시다. 베드로도 주님이시다라고 하니까 그 주님이라는 말을 들, 듣자마자 겉옷을 두르네 바로 바다로 뛰어내려서 막 예수님께로 헤엄쳐서 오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할 때 주님께서 넘어져 버린 제자들, 실패해버린 제자들, 나는 이것밖에 안 돼 라고 하는 그 제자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손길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실 참 얼마나 비참합니까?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도망가는 그런 실패를 경험했는데, 근데 지금 물고기라도 잡았으면 그래도 아 그래 나는 역시 물고기는 잡을 수 있는 사람이네. 딴 거는 못했는데 다 실패했는데 그래도 물고기 잡았으니까 이게 내 천직이야 <laughs> 그랬을 텐데 지금 안 그래도 정말 실패자로서 마음이 정말 참 어려운데, 근데 물고기도 안 잡히니 아니 나는 정말 나 같은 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네. 어쩌면 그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주님께서는 아, 그러한 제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면서 어쩌면 그 밑바닥에서 아, 내가 너희를 부른 거야. 너희가 나를 부른 게 아니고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불렀어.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여 줄 거야. 만들 거야. 라고 하시는 마치 주님의 말씀과도 같이 우리를 그렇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어, 구 절에 숯불이 있다 그러죠. 거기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아침, 아침상을 어, 다 지금 차려놓고 있는 거예요. 아, 생선도 이미 있는 거 보니까 어, 굳이 이제 제자들이 잡은 물고기는 좀 필요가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또 그 잡은 물고기도 갖고 오라라고 하면서 아침밥 따뜻하게 지어서 제자들에게 정말 줍니다. 몸도 녹이게 하고 그리고 아침밥도 차려주고. 근데 여기 이제 숯불이라고 하는 이런 이 단어가 또 기억나는 바가 있죠. 어떤 것을 또 상기시키냐면 어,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그 뜰에서 숯불에 불을 쬐고 있었거든요. 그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숯불이다. 숲, 베드로는 사실 숯불 트라우마가 있는데, 아, 그 불을, 그 불을 쬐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어, 그것을 잊을 수가 없는데, 근데 바로 또 그 숯불이 이제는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놓여 있는 이제 그런 장면 속에서 어, 주님이 베드로를 만나 주시는 것이죠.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너 왜 그랬어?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냐? 아, 그렇지 않고요. 아침밥 차려주면서 배고프지? 먹어. <laughs> 먹어. 하면서 먹여주시고, 그리고 이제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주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키시는 장면이 나오죠. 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도 사랑하느냐? 이것들보다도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물으면서 베드로를 콕 찍어서 이야기했어요. 많은 제자들이 있는데 베드로를 콕 찍어서 공개적인 자리에서 베드로를 이야기한다. 그건 뭐냐면 베드로를 책망하시기 위한 게 아니라 베드로를 세워주시는, 다시 한번 베드로를 주님의 제자로서 사도로서 쓰시겠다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 따뜻한 회복의 손길이 베드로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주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만나는 이 내용을 우리가 보면서요, 아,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들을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손길이요 음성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도 참 실패자 같은 그런 모습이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지만 나는 주님 앞에 정말 면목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존재들인데, 알아, 알아. 알지만 내가 너희를 택했으니까 내가 너희를 만들어 버릴 거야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그 따뜻한, 그리고 끝까지 붙잡고 가시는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의 길을 힘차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